우리 약간 까분잡잡한 팟이다, 그치?
그러게.
<laughs> 흔치 않아.
아, 그냥 고스트 살 걸 그랬나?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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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왜 이래 씨 가지마. 가지마 왜 이래 씨.
아, 들어갔어, 어떡해! 네온.
아이소 뒤에 봐. 아이소 뒤에 봐.
아마!
어라?
잘 쏘네.
그러게. 어, 맞는데?
내 총 바꿨다.
하나가 아닌데?
네온이었어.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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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에 다 들어갔다 야.
Nice! 오, 아스트라.
스파이크 설치.
B 들어왔어.
아스트라님 가는 중.
어, 무서워. 어, 안 돼, 안 돼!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불안정화 개시.
맞았는데? 그 기둥 뒤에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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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요루 약간 자기 분신 척한다.
날아라 기절봇! 기절봇 대상 확보. 죽으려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
신발도 못 신잖아.
심상치 않은데.
뛰어가는 중.
아씨, 요루.
어머 어머 잘 쏘네.
요루 헷갈려.
시끄럽댔지?
오, nice. 복도 하나. 아이고. 아스트라 왜 자꾸 안타깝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세리프네 이번엔?
아, 헤드.
나이스.
Nice. 복도에 있는 것 같은데. 아이고.
오! 오!
잘하나.
아니 쟤 진짜 잘 쏜다. 와 쟤 뭐야?
스파이크 설치.
어머, 어머, 어머.
잘가.
어머, 어머, 왔다, 왔다.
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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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 버키. 아, 얘네 다 저런 조합이구나.
와.
얘 사타격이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맞아.
몰랐네.
아, 아, 나 제트한테 진짜 맥을 못 추네 근데.
쟤?
계속 제트 다 제트한테 죽은 것 같은데.
나 지금 네온한테 몇 번 죽. 네온이 계속 mid 오는데.
할 수 있어?
못해, 나는.
결국 A를 나 혼자 맡겨놓네.
이제 A 온다.
B인가 어, B다.
어, 강아지 죽어 있잖아. 아씨. 또 B야?
어, 네온 여기 있어. 미친놈이. 어, 네온 이번에, 야, 이번에 너 쪽으로 안 가고 딴 데 갔어, 얘.
우와!
스파이크 설치.
와!
다음.
오씨.
재장전 중.
어, 누가 오는데?
가서 맛 좀 보여줘.
아, 야, 그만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짜!
처치 완료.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laughs>
아니 B 왜 이렇게 좋아해? B를 이렇게 좋아한다고 애들이?
그니까. 와, 야, 나 요루 때문에 진짜 놀랬어.
아, 아 미안. <laughs> 말해도 모를걸?
나 분신인 줄 알았어. 그냥 지나 그냥 지나갈라 그랬더니 씨.
아, 강아지가 죽어 있어가지고.
어우 씨. 어, 야, 네온 이번에 일로 왔더라. 그래, 강아지 죽은 김에 일로 왔더라 갑자기.
날아라! 저기 누가 있어?
비지점 적 발견.
아, 아 미안하다.
잠깐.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어어.
아!
어우씨 놀래라.
아이씨.
잘가 친구. 지원봇 파이팅!
가자 아스트라야.
지원봇이 쓰러졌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세
우와, 뭐야?
남았습니다.
명도 문제 없어.
나 진짜 한 대인데. 이거 졌는데 이러면.
나이스!
제대로 하는 거 맞지?
돼 돼 돼 돼? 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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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야, 나 지금
요동봇 준비!
야, 나 지금 보여 보여 근데 손 떨리는 거 보여?
야, 미쳤다. 지렸다.
딱 정리해줄게.
오, 오늘 미쳤는데.
쉬운 일을 원해? 지금 떠나.
와, 와. 야, 누가 요루 근데 많이 때려놓고 가서 다행이다.
위대해지고 싶어. 그럼 계속 싸워.
요루는 보지도 못했어.
요 요루 진짜 많이 때려놓고 갔어. 한 대에 딱 죽어줬어 그나마.
경계보 배치.
어, 와, 나 손 떨려 어떡해.
<laughs>
아,
옆에 누구 있어?
범위술탄 전개.
이 새끼가?
나이스.
아!
<laughs> 이러지 마.
아, 진짜!
어이, 나 열받았거든.
죽여! 나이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지점 적 스파이크 설치.
야, 우리 너 빼, 너 뭐야?
<laughs>
너 빨리 더 매, 빨리.
아, 너무해. 일을 잘하면 일을 더 준다. <laughs>
그럼. 뭐 하는 거야?
경계보 전개. 범위술탄 전개.
아, 담당 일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애들 너무 잘해.
아, 너무 무서워. 애들 너무 잘해.
어, 진짜 잘해. 어, 나이스. 어, 제트를 봤나?
나이스! 어,
어어어, 그림 그림 그림. 아, 확인 확인 확인. 절로 갔다.
안 돼.
아. 잡았다. 나머지 두개 안 보이네.
어,
오빠 뒤 빠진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웨이레이는 그럴 수 있잖아. 오, 나이스.
오빠 나온다.
거기. 나이스!
나이스! 내 총이잖아! 내, 내 밴달 산지가 언젠데
<laughs>
너 괜찮은 녀석이다.
이거.
정말이야, 친구.
<laughs>
아주 괜찮아.
언제까지 가, 언제부터 갖고 있었던 거야 이 새끼.
우, 우, 우연이야, 우연. <laughs>
안 되겠다. 돌자 우리 이거 나가서.
오케이. 아, 근데 얘네 진짜 아, 샷건 너무 많아. 막 들어와갖고 샷건만 써.
개새끼들.
어, 팬텀이 더 잘 맞을 것 같은데.
경계보 설치.
어머, 깜짝이야.
범위수류탄 설치.
다음은 누구냐?
어?
오! 오!
우와 뭐야!
꼬챙이!
꼬챙이! 개 좋겠다.
<laughs>
B다 B. 어 mid 한 명.
아, 요 아이소야, 나이스!
나이스.
요른 들어갔고. 네온이 안 보이네. 어, 네온 여기 있다.
들어왔어 B에 이미?
아, 들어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고.
저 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여기야.
아 지랄. 있어.
쓸어버려 폭파본.
범위수류탄 전개.
나이스! 아, 잘했다.
나이스!
아, 나 궁 있는데 넣어줄걸.
꺼진 거야? 아, 꺼졌네. <laughs>
아 저지 뭐야? 이...
<laughs> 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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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총이야.
전반 공수 교대.
총 있을까?
음흠. 얘네 근데 뒤치 좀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간식을 안 갖고 왔네. 혹시 가져온 사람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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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뒤치 나올 것 같아. 네온 일단 뒤치고 요루 어
요루랑 제, 제트도 좀 저거 하고. 아니, 제트는 아니고.
아니야 네온 요루가 주요 인물이야.
왜? 맞긴 해. <laughs> 아, 둘이 진짜 저지 들고 겁나.
어. 저 새끼들 mid 자꾸 걔 뚫은 거 보면은
<laughs> 무섭다. 어, 막 뛰어 들어가?
그러게.
야, 아스트라 저거 깔은 거 봐. <laughs>
은 나왔다고.
열풍 출동.
재장전 중.
와 씨.
집중한다.
적들을 당겨.
그림에 하나?
뒤에 뭐야 뒤에.
봐줘, 봐줘.
포탑이 파괴됐어.
어, 다 나와.
뒤에 네온이 깨! 너 올 줄 알았어 뒤에.
나이스, 나이스. 현명했어. 와, 나이스! 잘한다.
근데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아이소는 왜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어?
어! 와!
재장전 중.
아이소 아니고 아스트라.
뒤에 킬조이?
폭파본 지옥.
킬조이 잡아야 되는데 나가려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해체하고 있잖아. 나이스. 나와, 얘들아!
그래.
앞에 누구 나온다.
위치는
요루루. 네온. 네온 앞에 있었어?
A에서 적 발견.
아, 안 보여, 얘들아.
재장전한다.
이렇게 할까?
작전 개시.
아, 몰리 몰리 몰리.
뽕이요? 오!
뭐고 이거 뭐고 이거 뭐고 이거.
재장전.
방어 개시.
갈 거야?
너무 많은데?
어떡할 거야?
아!
아! 어, 나, 나, 왜 내가 죽냐?
<laughs> 우와!
<laughs> 깜짝이야.
A 지점 적 발견.
발을 묶을게.
뒤에 봐야 돼, 뒤에. 아, 네온 죽었구나.
재장전 중.
요루 요루.
나이스!
재장전한다.
야, 죽였어 죽였어.
불안정화 개시.
얘들아 빼라 빼라. 어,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뒤따위 돌아보지 않는다 난.
나이스, 설치까지?
참 내가 어, 소리 죽이는 법 따위 모르냐? 걔, 걔 과감하게 진입하네 그냥.
가자!
아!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아!
왜래, 이 개새야!
<laughs> 뭐라고요?
<laughs>
<laughs> 뭐 뭐라고요? 아, 샷건이다.
지원본 스파이크 설치 예정.
죽였다.
아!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뒤에 하나. 어, 디귿자에 하나. 디귿자 디귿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철 못했다. 그리고 거기 거기 있었어.
어?
어, 와우.
아, 진짜! 아, 저지한테 죽었어!
<laughs> 와우 얘들아 와우.
아, 짜증나!
나머지 내가 처리했어.
<laughs> 저지 상대는 저지밖에 없나?
Nice!
헤드샷.
Nice,
재장전 중.
하나 아닐 거야 걔네.
nice!
그쪽에 하나 아닐 거야.
다녀올게.
오딘을 들고 왔네.
너네 돈 많아?
아, 미안해.
깜짝이야. 아, 죽었어. 어떡해, 미안.
아, 그, 그 옆에 옆에 온다. 옆에 누구 와?
카운트다운 시작. 범위술탄 전개.
어, 뭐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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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 너 뒤.
아, 아, 뭐야. 아, 뭐야, 뭐야.
여기야. 이쪽이야.
빠졌다.
여기야.
지역 확보.
온다.
나이스.
좋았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편히 쉬어.
나 궁 썼는데 왜, 근데 여기, 아, 아, 옆에 있다. 씨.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
아, 심장 아파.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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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별을 적들을 당겨.
와, 스킬 잘 쓴다, 아스트라.
선 내가.
어이, 나 열받았거든.
와, 네온궁, 네온궁!
설치.
가서 맛 좀 보여줘.
야야야.
재장전.
비켜라, 비켜라. 네온 묶었다! 죽여!
내가 죽였지롱 아스트라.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얘 그거야. 아픈 거. 아,
아웃로, 아웃로.
많이 맞췄다 그래도.
오케이. 천천히 해도 돼, 괜찮아. 들어왔다.
범위술탄 전개.
나이스! <laughs> 아, 네온.
아, 보였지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 기지에 진짜 있네.
플레이.
진짜.
예!
승리.
나이스!
역시 친구들은 날 실망시키지 않네.
지려버린다.
너무 잘했고.
걔 잘해버렸잖아.
너무 재밌고.
멋있어 버렸잖아.
오, 뭐야, 엠브이피였잖아.